또 다녀왔지 않냐. 죽는 줄 알았다, 진짜. 그러니까 10초만 땡겨보자. 마지막에 한번 좀 승부를 내보겠다. 3km에서. 이번에 또 다녀왔지 않냐. 죽는 줄 알았다, 진짜. 그러니까 진짜 이 저질 몸뚱이로 뛰기가 너무 힘들어, 진짜. 그리고 이제 경주 때는 처음에 610으로 뛰었어. 610으로 이렇게 쭉 갔어, 이렇게. 그러다가 한 12km? 여기서부터 이제 통증이 생긴 거야. 여기서부터 이제 페이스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막 끝에 가니까 막 730 막 이렇게 된 거지. 그래가지고 이제 이때가 700으로 이제 평균 페이스 700에다가 2시간 21분 뛴 거잖아. 이게 된 거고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기가 한 3주? 한 달 차이 나나? 그래가지고 이제 상주 때는 좀 전략을 바꿨어. 처음 스타트를 640에서 650으로 엄청 늦춘 거지. 그래가지고 이제 쭉 갔어, 이렇게. 그래서 이제 반환점에서 올리자, 페이스를. 그 전략으로 갔지. 그래가지고 페이스를 이제 올렸지, 이렇게 올렸어. 그래서 이제 630에서 40. 그러니까 10초만 당겨보자. 그래가지고 이제 막 가다가 이게 18까지 온 거야. 이렇게 이렇게 갔어, 이렇게. 근데 여기서 갑자기 훅 마탱이가 간 거지 또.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가 지옥이더라고. 와, 이게 지옥인 거야, 이거. 진짜 죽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페이스가 조금 떨어져가지고 여기가 이제 6, 4, 8로 이제 끝난 거야. 그래서 이제 2시간 21분이 된 거지, 이렇게. 그래서 뭐 요 3주 사이에 실력이 는 건 아니고 페이스를 이렇게 조절하자 이래로 간 건데, 또 3주에 또 있거든? 이제 진주.
와, 진짜?
진주 마라톤 가는데 여기는 전략을 여기까지 가려고 그래. 18km까지 그냥 차라리 여기로 유지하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쫙 해보자. 그 전략으로 이제 2시간 20분 안으로 들어오자.
와, 근데 그 1분도 엄청.
와, 힘들어. 왜냐면 여기서 2시간 20분이 될 것 같으니까 가고 싶은데 안 가지는 거잖아, 이게. 안 가져, 안 가져. 저질 몸뚱아리는 안 돼. 그래서 이게 이렇게 달렸어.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. 계속 있어.
1월 달에는 여수, 2월 달엔 대구, 3월만 없고 4월은 포항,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어.
와, 진짜 전국이에요. 선생님 근데 저렇게 뛰실 때 존2 러닝이 되십니까? 좋아요.
이때가 존2로 간 건데도 그래. 난 잘 못 뛰니까. 또 이번 때 전략은 이런 전략이었고, 두 번째는 맨 뒤에서 달렸어 그냥. 그게 중간에 휩쓸려 가면은 같이 빨라지는 경향이 있고, 그 다음에 자꾸 날 추월해가 사람들이. 그러면 좀 짜증나.
다음번 달리기 전략은 뭐죠?
그냥 뒤에서 달리면서 그냥 요 정도로 해가지고 18km까지 그냥 유지. 그러면서 마지막에 한번 좀 승부를 내보겠다. 3km에서. 나는 여기서 한 10km면 될 줄 알았는데 여기서 한 15 정도나 15? 요 정도 정도? 15. 여기서부터 좀 이렇게 올려볼까. 15에서 18 사이에 컨디션 봐서.
지난번처럼 심각한 통증이 온 적은 없으셨습니까?
이번에 통증은 여기서 생겼어. 한 3km째 딱 허벅지 통증이 생기는 거야. 아, 이상하다 해가지고 조심스럽게 가서 이제 끌고 갔지. 여기서 막 다리야 버티라고 막 해가지고 막 간신히 성공했지. 그래서 상주 마라톤 이렇게 재밌게 뛰고 왔어. 재밌더라고. 근데 이제 혼자 연습하면 아프면은 멈추니까 이렇게 21km 뭐 이렇게 뛰는 게 쉽지 않더라고. 그래서 그냥 시합을 강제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메달 5개 됐어.
오.
최종 목표는 뭐죠? 그냥 풀마라톤.
풀마라톤, 와. 대구는 이제 풀마라톤이니까.